평소에 책을 얼마나 읽고 계신가요? 책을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 생각해 보셨나요? 왜 더 많은 책을 효과적으로 읽지 못하는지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셨나요? 책을 잘 읽는다는 것은 무엇이며 어떻게 해야 잘 읽을 수 있는지 알아야 하지 않을까요? 왜 책을 읽지 못하고 있는지 설문조사를 해봤습니다. 응답자의 65%가량의 대답은 시간이 없어서였습니다. 한마디로 너무 바쁘기 때문에 책 읽을 시간이 없으며 원하는 만큼 책을 읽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가장 큰 문제는 시간과 효율성입니다. 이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면 지금보다 더 많은 책을 효과적으로 읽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부족한 시간을 해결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빠르게 읽는 것입니다. 지금보다 딱 2배 빠르게 읽을 수 있다면 당신의 경쟁력은 4배가 높아지며 3배 빠르게 읽는다면 무려 9배의 잠재적 경쟁 우위를 확보하는 것입니다. 남들이 한 번 읽을 때 당신은 2번, 3번 읽을 수 있고 이런 현상이 일정 기간 누적된다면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승리는 무조건 당신 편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경쟁력을 그처럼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당신의 목표가 무엇입니까? 어떤 목표든 책 읽기를 하지 않고 달성할 수 있는 목표는 없습니다. 책을 더 빠르고 정확하게 읽는 능력을 확보한다면 당신이 이루지 못할 목표는 거의 없습니다. 그러므로 지금보다 더 빠르고 정확하게 읽는 노하우를 터득하는 것은 돈으로 계산할 수 없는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속도의 중요성은 설명하지 않아도 충분히 알고 있을 것입니다. 불과 150만 명이라는 적은 군사로 인류 역사상 가장 넓은 영토를 정복한 칭기즈칸의 핵심 전략은 속도였습니다. 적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움직이는 것. 바로 그것이 몽골 군사가 전쟁에서 이길 수 있었던 핵심 전략이었습니다. 속도의 중요성은 과거만이 아니라 현재는 더더욱 강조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등 정보통신뿐만 아니라 기업의 의사결정, 실행 능력 역시 속도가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아프리카 초원의 동물들의 생태계에서도 살아남기 위해서는 빠르지 않으면 안 됩니다. 어떠한 생태계든 결국 생존의 화두는 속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느리면 죽는다라는 공식이 성립됩니다.
당신의 속도는 어느 정도입니까? 지금의 속도로 생존을 넘어 성공을 보장할 수 있습니까? 책을 잘 읽는다는 것은 빠르게 읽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빠른 속도와 더불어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정확성입니다. 빠르면서도 정확하게 읽는 것이 바로 잘 읽는 것입니다. 속도와 정확성은 흔히 반비례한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빨리 읽으면 정확성이 떨어지고 정확하게 읽자면 속도가 느려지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공식이라고 생각합니다. 과연 그래야만 할까요? 포커스 리딩은 그러한 고정관념을 과감하게 깨부수고 있습니다. 그러한 고정관념을 깨는 것은 콜럼버스의 달걀과도 같습니다. 방법만 터득하고 나면 너무나 쉽다는 사실에 놀라고 맙니다. 포커스 리딩을 한마디로 설명하자면 빠르게 읽으면서 핵심을 정확하게 뽑아내는 책 읽기입니다. 너무나 명쾌하며 단순합니다. 포커스 리딩에는 현대 독서법들의 노하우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수많은 독서법들이 나름대로의 장점들을 가지고 있지만 포커스 리딩처럼 단순하고 배우기 쉬운 것도 거의 없습니다. 프로그램 설계에서 가장 중요하게 염두에 둔 것이 바로 단순함이기 때문입니다. 단순하다는 것은 여러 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장점은 배우기가 쉽다는 점입니다. 단순한 프로세스는 이해하기 쉽습니다. 복잡한 것은 아무나 배울 수 없습니다. 누구나 쉽게 배우기 위해서는 단순해야 하는 것입니다. 단순한 것과 내용이 부실한 것은 전혀 다른 개념입니다. 진짜 가치가 있는 것은 포장할 필요가 없습니다. 순금은 도금할 필요가 없는 것과 같습니다. 단순한 것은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나 따라할 수 없는 진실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포커스 리딩은 가장 빠르게 배울 수 있고 즉시 효과를 발휘합니다. 단 2주 만의 교육으로도 당신의 책 읽기 능력은 획기적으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포커스 리딩을 통해 당신은 세 가지 노하우를 터득하게 됩니다. 첫째, 빠르게 책 읽는 능력. 둘째, 핵심을 읽어내는 책 읽기. 셋째, 창조적 모방을 하는 책 읽기. 이것이 바로 전문가들의 책 읽기이며 당신도 배울 수 있습니다. 세계적인 투자 전문가인 워렌 버핏과 점심 식사를 한번 하는데 그 가격이 무려 20억 원이나 한답니다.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그 기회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그의 한마디가 20억 원 이상의 가치가 있기 때문이죠.
당신은 단돈 10,000원으로 20억 원 이상의 가치를 얻어낼 수 있습니다. 방법은 책을 잘 읽는 것입니다. 책을 잘 읽는다는 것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치가 있습니다. 당신이 어떤 목표를 이루고자 한다면 우선 책 읽기 노하우부터 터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빠르고 성공 확률이 높은 것이 바로 효과적인 책 읽기입니다.